여러분, 저는 독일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열세 시간 비행해서 조금 몸이 많이 지친데 내일 행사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푹 자면. <laughs> 이거 보세요. 지금 저녁 여덟 시 넘은 아홉 시 거의 다 돼가는 시간인데 이렇게나 밝아요. 우와. 우와, 예쁘다. 프랑크푸르트의 아침. 집 이렇게 옹기종기 다 모여있는 게 기차도 지나가고 있어요. 왠지 저희 팀 중에 조식 먹는 사람 지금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 쓸쓸하게 혼자 먹어야겠죠?
You don't mind. Strawberry
밥을 먹었는데 라면 끓여 먹을래요. 아침에 무슨 라면을 먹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한국 시간에 맞춘 거예요. <laughs> 한국은 지금 점심이잖아요, 점심. 여러분, 제가 막 아침 막 늦게 하고 이래서 라면 끓여 먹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한테 이 라면 보여주고 싶어서 일부러 먹는 거예요. 아, 진짜 맛있겠다. <clears throat> 여러분, 편의점에 혹시 이게 보이신다면 이걸 꼭 사, 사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헉, 아, 그리고 어제 <clears throat> 공항에 팬분들이 나오신 줄 잘 저 몰랐어요. 근데 또 저희 선물을 이렇게 간식거리를 선물해 주셔가지고 이거 너무 귀엽다. 하리보 스머프 스머프 이거랑 이런 초콜릿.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초콜릿인데 킨더. 애기들 때문에 많이 먹었거든요. 감사합니다. 당시에 올해 라면을 꽤 먹네요. 라면은, 라면 진짜 제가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였는데. 음. <gasps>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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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와, 진짜 얼큰하다. 마트 가는 길에 우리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요. 지금은 밥을 시켰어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시켰고, 제가 독일에 왜 왔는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안 드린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케이비, KBEE 엑스포의 홍보대사가 되어서 이번 프랑크푸르트에 오게 되어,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스테이씨 분들도 홍보대사가 되어서 이번에 같이 공연도 하고 이런 행사장도 둘러보고 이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정말 K-뷰티, K-패션 정말 뭐 하나 빠짐없이 좋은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많이 경험해보시고 우리나라 제품들이 얼마나 좋은지를 많이 알리고 갔으면 좋겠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맛있네요. 이따가 행사장 가서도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저는 이거 빨리 후딱 먹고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 전시장 투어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
K, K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국 제품, 한국 기업들의 제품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는 그 부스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요. 화이팅! 그 한국 기업들의 세계화, 아마 여기서 라면이 끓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백호가 얘기해 주세요. 배고파요. 가서 호로록 짭짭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
오빠 브이로그야?
<laughs> 아니, 저분 건데, 예, 제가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laughs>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제이셉의 브이로그 지금부터 시작!
여기 우리 있어요. 한번 비춰주세요. 여기 귀하잖아요. 아, 진짜 많아요.
한국의 우리 K-팝을 소개해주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직접 오셔서.
폴리 등 친환경 이에스지 제품들 위주로 구성이 돼서 유럽 시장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알파 있어.
다음 브리핑 드릴 거는 독일 바이오 소싱관입니다. 독일 기업들이 한국 제품을 수입하는
어, 네, 엄청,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국 한국 게 주셨습니다.
이거 저희 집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있는 거. 시딩 보내주셔가지고.
여기서 네, 여기서 시식 간단히 하시겠습니다.
반갑네, 여기서 보니까.
네. 그리고 어, 뒤쪽을 보시면 고양특례시에서 도시 브랜드관 홍보관이 있고, 그리고 이 오른쪽 온라인으로 지금 구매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one, two, three.
정샘물도 있는 것 같은데?
자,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smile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오늘 행사 끝나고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내일 팬사인회 끝나자마자 또 공항으로 넘어가야 해서 짐을 미리 싸두어야 합니다. 내일 입을 것들을 저... 아, 좋았어. 나의 계획이 완벽하군. 중요한 지갑, 여권, 내일 갈아입을 옷, 이런 귀여운 보라색 후디랑 이 신발이랑 이렇게 깔맞춤 하려고 갖고 왔는데 아니면 그냥 이것만 심히 고민이 됩니다. 그래도 보라색이 귀엽지 않을까 싶은데? 보라색 귀여울 것 같죠, 여러분? 보라색 입어야겠다. 그 이제 모자를, 대망의 모자를 골라야 돼요, 여러분.
이거 아니면 화이트? 아, 나 그냥 지금 피팅해볼까? <laughs> 피팅해봐야겠다. 여러분, 저 피팅했거든요? 내일 이렇게 입을 거예요. 귀엽죠? <laughs> 근데 이제 모자를 혹시 모르니까 골라야 해요. 첫 번째, 흰색. 이것도 카모. 난 이 모자 정, 정말 좋아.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흰색 포인트, 이 안에 흰색 포인트 티 이렇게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데 저는 내일 이 둘 중에 하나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을 지워봅시다. 와, 프랑크푸르트 우리 팬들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와, 다들 정말 신나게 재밌게 놀아주시고 엄청 크게 호응해주셔가지고 진짜 완전 감동이었습니다. 클렌징 크림을 안 갖고 왔어. 못 살아 정말. 폼 클렌징으로 한번 얼굴을 녹여줘야겠다. 한 번 더. 거품을 많이 내서 좋았어. 개운해. 끝. 저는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오늘의 메뉴는 스시. 오늘 하루 종일 뭔가 많이 먹는 것 같은데 <laughs> 다 찔끔찔끔 먹어가지고 많이 피곤한 것 같으면서 또 이러면 누우면 또 잠이 안 와요, 이럴 때.
딱 마침 한국에서 미소 장국을 갖고 왔더라고요, 제가. 너무 잘 어울리니까 스시랑 같이 먹으려고요. 음, 너무 괜찮다. 너무 맛있는데? 여기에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김치가 하나 남았거든요. 정말 김치는 최고입니다. 나중에 한번 김치 꼭 담궈보고 싶어요. 김치하는 날 보쌈에 김치 그 겉절이 먹는 거 너무너무 맛있잖아요. 왕큰 초밥을 한번 먹어볼까? 되게 싫어져. 여러분, 여러분들은 초생강파인가요? 아니면 락교파인가요? 저는 완전 락교파입니다. 거의 초밥보다 락교를 더 많이 먹어요. 배가 너무 고팠는데 전 이제 그만 먹고 좀 눕고 싶어요. 지금 너무 피곤한 상태여서 되게 많이 먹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막상 먹으니까. 잘 먹었습니다. Good morning 여러분. 프랑크푸르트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비가 와요. 아침에 팬사인회가 있어서 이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짠짠! 여러분, 저는 아침에 후딱 밥을 먹고 준비를 하고 이제 끝나서 한 시간 반 정도 남아가지고 지금 어제 보다 남은 넷플릭스를 보고 있어요. 오늘은 열한 시에 한 시간 동안 팬사인회를 하고 그러고 공항으로 갈 것 같습니다. 오늘 바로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에요. <laughs> 마지막 프랑크푸르트 날씨가 좀 쌀쌀하고 비가 와서 팬분들이 잘 오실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오늘 마지막까지 좋은 시간 보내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팬사인회장에서 만나요.
Hello. You too. Thank you for coming. Wow, Dankeschön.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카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Einen großen Applaus an KARD, bitte. 네, 아무래도 독일 팬들이 좀 아쉬우실 것 같은데요. 우리 팬들을 위해서 깜짝 포토타임 한번 가지면 어떨까요? Wie wär's, ein Fototime zu machen? Okay. Dann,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가운데 보겠습니다. Was für ein schöner Tag, ne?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Noch einmal. 하나, 둘, 셋.
매니저님? 네.
네, 좋습니다. Vielen Dank.